2020년 12월 17일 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존귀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찬송가 380장 우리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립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이사야 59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39쪽 정도에 있습니다. 이사야 59장 우리 1절부터 15절까지만 함께 교독합니다. 이사야 59장 1절부터 15절까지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아니하시게 함이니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아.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험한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는 황혼 때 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함께 읽습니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아멘. 육신의 아비와 살아생전에 명절 때만 되어지면 목욕탕을 함께 가곤 했습니다. 아버지는 시장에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일반인들보다는 조금 더 근육을 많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목욕탕 가면 등을 밀어드리거나 또는 함께 목욕할 때 보면 아, 아버지 참 건장하시다 또는 건강하시다, 그러한 생각이 들곤 하였습니다. 군대를 가고 결혼을 하고 좀 떨어져 있다가 간만에 명절에 아버지와 함께 목욕탕을 갔는데 아버지 뒷모습에 왈칵 눈물이 쏟아질 뻔 했습니다. 너무 가늘어진 다리, 근육이 많이 빠진 팔, 그리고 너무 왜소해 보이는 아버지의 모습을 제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어릴 때는 무서웠습니다. 아버지는 저보다 키도 크셨고 또 덩치도 저보다 훨씬 크셨습니다. 힘도 셌지요. 그리고 근육으로 단단하게 그렇게 단련된 몸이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드시니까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니까 세월 앞에 장사 없이 아버지의 몸이 많이 축소되어지고 또 왜소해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힘이 있을 때가 있으면 힘이 빠질 때가 있고 성장할 때가 있으면 이제는 줄어들 때도 찾아오기 마련이지요. 그러니 의지했다 하더라도 그에게 마음을 쏟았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한계가 있고 거기에는 제한이 있습니다. 이사야 59장 1절에는 우리 육신의 아비와 너무나도 대조되어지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나이가 들면 청력이 약해지겠지요. 또 시력도 약해집니다. 후각과 미각도 다 떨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손이 짧아지지도 아니하고 키가 줄지도 아니하고 그 귀가 청력이 약해지지도 않으신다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능력이 적어지셔서 또는 가지고 계신 권세가 줄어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거나 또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육신의 부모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럴 수 있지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그렇지 아니하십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손이 짧으신 것도 아닌데, 왜 하나님이 귀가 어두우신 것도 아닌데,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며 또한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실까요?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은 죄와 죄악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2절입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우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죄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하지 않으신다 하십니다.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신다 하십니다. 죄 가운데 그 기도를 들어주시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기도를 들어주시면 그러면 하나님은 죄의 방조자가 되어주십니다. 죄의 조성자이시죠. 그러니 하나님이 그 죄를 묵과하시는 것으로 되어지기에 하나님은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지 아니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를 구원해 내지도 않으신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들의 죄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죄는 3절부터 시작하여서 7절까지 아주 조목조목 하나님이 설명하고 계십니다. 먼저 3절에는 손의 피, 손가락의 죄악, 입술의 거짓말, 혀의 악독이라고 표현합니다. 4절은 소송에 공의가 없고 판결에 진실이 없고 의뢰하는 것은 허망한 것들 뿐이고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는다 합니다. 6절에는 죄악의 행동과 또한 포악한 행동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7절은 행악과 무지한 피 그리고 악한 생각들의 죄악들, 그 죄에 대해서 낱낱이 하나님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죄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지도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지도 않으신다 하십니다. 이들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7절 하반절에 7절 하반절입니다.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을 것이다 합니다. 황폐한 땅이 되어져 버리는 것이죠. 광야가 되어져 버린다라는 겁니다. 풀 한 포기 살지 못하는 그런 황폐함이 찾아오며 파멸, 그들은 결국 멸망할 것이다. 그들의 결국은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그들은 파멸과 멸망으로 치닫게 되어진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이들은 구약 성경에서 가장 큰 복으로 누리는 여호와 샬롬의 복이 없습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그들은 손에 피를 묻힙니다. 손가락에 핏자국을 남깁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자기 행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도저히 그들의 기도를 들을 수 없을 만큼 죄악 가운데 살아갑니다. 왜 죄악 가운데 살아갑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게 편하니까. 하나님 없이 그들의 생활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니까, 이 길이 정말 맞다고 생각하니까 그 죄악의 길에 머물러 있으며 그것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들의 영혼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여호와 샬롬의 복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재물은 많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육신으로 건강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심령 안에, 그 영혼 안에 하나님의 평안을 주지는 아니하십니다. 8절입니다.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한다 하십니다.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로 스스로 만드나니 이런 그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여기 나오는 평강이 여호와 샬롬입니다. 여호와 샬롬을 모릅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생각하는 이것이 옳은 길이다, 이것이 평안한 길이다라고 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데 결국 황폐와 파멸만이 있게 될 뿐입니다. 그러니 그 길을 걸어가면 자기는 가진 것 같은데, 자기는 누린 것 같은데, 그러나 그 심정은 불안과 초조와 근심과 걱정으로만 뒤덮여 있습니다. 잘 되어 보려고 했는데 결국 그들은 실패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죄란 항상 그렇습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죄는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이 어찌 죄와 함께 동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죄는 하나님과 간격을 벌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없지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없다라는 말은 임마누엘 축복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임마누엘 축복이 없다라는 말은 그들에게는 평안을 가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심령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 그 친밀함의 관계가 멀어져 있는가 가까워져 있는가, 그것은 우리의 죄가 얼마만큼 큰가, 우리가 얼마만큼 죄에 노출되어져 있는가에 따라 하나님과의 친밀도가 가까운지 멀어져 있는지를 우리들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문제는 하나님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문제이지요. 도리어 문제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것은 하나님이 멀리 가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떨어져 계신 게 아닙니다. 그 간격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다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이지요. 그러니 죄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아니하고 죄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께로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 그렇게 멀리 계십니까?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죄 가운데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과의 거리가 왜 이렇게 먼가? 라고 하며 문제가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라 자신에게 있음을 깨닫고 죄로부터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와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이 관계 회복, 이 하나님과의 친밀함, 이 하나님과의 거리를 좁히는 일들, 그 일이 우리가 죄를 척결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방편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한 족적 한 발자국이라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려면 내 속에 있는 죄악들, 내 생각의 죄악들, 내 행동의 죄악들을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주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들을 기다리시며 우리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하루 주님이 주시는 그 여호와 샬롬의 평안을 누리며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며 하나님께로 한 발짝 더 가까이 나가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의 거리와 관계가 멀어진 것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들의 문제임을 다시 한 번 더 깨닫습니다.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옵소서. 죄악으로부터는 흉내도 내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조금 더 더 친밀해지도록, 하나님과 우리의 거리가 조금 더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이 하루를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여서 오늘도 임마누엘 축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우리의 소유와 우리의 환경 때문에 우리에게 평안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여호와 샬롬의 평안의 복이 있음을 깨닫고 그 평안을 누리며 그 평안을 바라보며 사모하며 기대하며 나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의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 가운데로 주여 붙들어 주시며 귀한 믿음 가운데로 잡아주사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주께서 붙들어 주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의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 가운데로 주여 붙들어 주셔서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 사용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하루 동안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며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 세움받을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죄로부터는 멀어지는 우리의 삶이 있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붙들림 바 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더하시고 능력 가운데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죄로부터는 멀어지며 의로부터는 가까워져 나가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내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여호와 니시의 깃발을 흔들며 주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장전교회 식구들 일일이 추적해 주시고 축복하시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로 주여 붙들어 주시는 귀한 은혜가 저들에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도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몸이 아픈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치료의 광선을 베풀어 주시고 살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와 능력 가운데로 주여 붙들림 바 되어지는 복된 우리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재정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들이 있습니다. 사업과 직장의 문제로 주 앞에 기도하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헤쳐나갈 길이 드러낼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시며 능력 가운데로 주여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기도합니다. 우리 입시생들 하나님께서 일일이 찾아가 주시며 위로하시며 붙들어 주셔서 저들의 삶, 저들의 아버지 하나님 앞길을 인도하사 우리 이 인생의 아버지 하나님의 큰 장벽을 넘어갈 때에 하나님이 도우셨다, 하나님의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세우셨다는 귀한 은혜와 사랑들이 저들에 드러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아버지 하나님 낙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시대에 있어서 더욱더 건강함으로 붙들림 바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직장인들 아버지 하나님의 안정적인 직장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자라나는 주일학교 학생들 아버지 하나님 그 키와 그 몸이 자라감에 따라 하나님과 사람에게 아름다워져 나가는 복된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각 21개 구역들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1일부터 우리 사남전도회 또 1여전도회부터 용녀전도회까지 아버지 하나님 각 전도회들마다 각 구역들마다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일일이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위축되지 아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는 귀한 은혜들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신 가운데 잡아주시는 은혜가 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흘러나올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외제 나가 있는 우리 청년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의 해외에 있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며 저들 안위를 붙들어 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가 계속하여서 2주 동안 저희들이 비대면으로 예배를 올려드려야 되는데 우리 성도님들 신앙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착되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여 더욱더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간구하며 주 앞에 나갈 수 있는 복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어디 있든지 무엇을 했든지 믿음의 성장과 신앙의 성숙으로 나가는 복된 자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특별히 기도할 것은 이 코로나의 사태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시 한 번 더 또 감소되어지며 또 아버지 하나님 잠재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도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겨울철이 되어서 더 급속도로 아버지 하나님 퍼져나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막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지키시옵소서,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귀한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의 저들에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한국교회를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믿음 가운데 잡아주시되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이여 욕먹는 교회가 아니고 더 이상 손가락질을 받지 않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모든 방역의 수칙들을 잘 지켜나갈 뿐만 아니라 저들이 건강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교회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들이 빛으로 소금으로 잘 사용하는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 영광 위하여서 쓰임받으며 20세기의 선교의 대구로 사용하였던 이 한국 땅이 우리 한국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더욱더 주의 복음들이 전파되어지며 하나님의 역사들 이루어나가는 복된 나라, 복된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위정자를 비롯하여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국방, 언론, 아버지 하나님 외교에 이르기까지 각 분야들마다 세워진 그루터기들, 숨겨진 그루터기를 세우셔서 이 나라의 공의와 정의가 흐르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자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들의 마음들이 전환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특별히 11개월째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들과 또 아버지 하나님 질병관리청과 아버지 하나님 소속되어 있는 많은 아버지 하나님 행정기관의 사람들을 붙들어 주셔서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의 세력감에 붙어나갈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특별히 간구할 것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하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열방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위축되지 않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서 세움받았으니 아버지 하나님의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되 특별한 일을 붙들어 주시고 믿음 가운데 잡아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세워졌던 하나님의 나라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들이 훼손되지 아니하고 위축되지 아니하고 도리어 더 힘을 얻고 더 얻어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주의 은혜와 주의 권능과 주의 역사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체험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나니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교역자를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셔서 저들이 발걸음이 닿는 곳들마다 생명 살아나게 도와주시고 만나는 일마다 주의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의 종 기도의 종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나가는 복된 종들이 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가 천을 따르며 천이 열을 따르며 아버지 하나님 만을 따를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리더로 세워줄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번뜩이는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며 성경적인 지식들이 더욱더 넓어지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움받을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시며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서 세움받았으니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앞길을 열어주시며 하나님의 강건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앞에 귀하게 충성하는 복된 자들로 세움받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능력 가운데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심령 가운데로 주께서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잡아주시는 귀한 은혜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시고 능력 가운데로 주여 붙들어 주시는 귀한 은혜가 저들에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가운데 주께서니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권능과 권세와 영광으로 저들의 관을 씌워주시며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을 더하여 주심으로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 세움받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시고 주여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귀한 능력 가운데로 주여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나니 우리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